어, 사실 이런 컨셉의 곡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은 항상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어떻게 지금까지 해왔던 음악들은 제 감성이 많이 담겨 있거나 아니면 이제 같이 음악하는 친구들끼리 모여서 막 했다면 이거는 사실 남들이 봤을 때 저한테 어울리는 컨셉을 많이 던져줘서 그거를 제가 소화하려고 했고 제가 하고 싶었고 하기 때문에 어, 조금 변화를 크게 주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간에 이제 본인이 하고 싶은 음악을 해오고 지금은 어떻게 보면 남들이 좀 잘 어울릴 것 같다라는 추천을 받은 거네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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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하고 싶은 음악을 해왔던 건 아니고, 그러니까 제 가사를 쓰거나 조금씩 그래왔는데 지금 이 부분은 그 이제 블락비 멤버 그 다 같이 이제 저랑 작업을 하면서 좀 많이 입혀줬던 것 같아요.
예. 예. 음, 음.
저한테 옷을 많이 입혀줬던 것 같고 그거를 제가 소화를 하다 보니까 변화를 크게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외형적인 변화는 다이어트를 좀 했다는 것과
네. 한 몇 킬로 정도?
아, 말하기 너무 미미하지만 <laughs> 한 이 킬로그램, <laughs> 이 킬로그램 정도 감량을 했습니다.
아, 그럼 막, 막. 아, 예.
그리고 아, 피티를 되게 열심히 했고요.
예, 예.
그리고 안무를 하면서도 살이 살짝 빠졌지만 이제 피티를 굉장히 많이 열심히 해가지고 어, 이 자리를 빌어 피티 선생님께 감사하다고 말씀을 <laughs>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외형적인 거는 또 머리 염색을 또 이렇게 좀 파격적으로 했다는 거.
예. 예.
네, 그 저는 항상 블랙 머리만 고집을 했었었는데, 네, 그, 아, 염색이, 아, 그건 아닌데, 그, 네, 그건 아니, 아닌데, 이제 탈,
어, 어, 염색이 처음이에요, 그러면? 앨범 내면서? 그건 또 아니죠. 굳이 찾, 굳이 찾자면 지금 염색 찾으신 거죠?
네, 그리고 다른 거는 좀, 네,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예.
뭐, 대단한 게 <laughs> 사실 없어가지고.
아니, 왜냐면 안무도 엄청나게 이제 연습, 어쨌든 이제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안무 연습도 하신 거고, 그렇죠?
아, 네, 네, 맞아요.
예.